울산 현대 선발 라인업 한번 살펴보죠. 김승규 키퍼, 정동호, 이명재, 김치곤, 유준수, 마스터 하성민, 김태환, 따르따, 김신욱, 양동현 선수가 선발로 나왔습니다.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인천 유나이티드, 화면 오른쪽에 울산 현대가 위치서 얼리 크로스 띄워줍니다. 김신욱인데요. 머리까지!
오!
오!
크로스바를 맞은 건가요?
크로스바 상단 쪽을 맞고 아웃됐습니다.
네.
하지만 헤딩 슈팅 김신욱 선수에서 달려갑니다. 반대편에 선수가 있는데요. 김인성의 크로스 연결.
자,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네.
어우, 이것을 끊어내는 것이 만약 연결이 됐다면 일 대일 찬스였는데요.
정승현이에요.
케빈!
오! 김승규! 아, 네.
김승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장면에서 돌면서 바로 슈팅으로 가져가거든요. 네, 지금 슈팅은 너무나 좋았는데요.
하지만 김승규 키퍼의 벽은 명재 선수인데요. 마스터가 뛰어줍니다. 반대편으로 머리까지 골키퍼 유현의 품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오!
후반전 대결 출발하겠습니다. 양팀 진영을 바꿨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원정팀 인천 유나이티드, 화면 왼쪽에 홈팀인 울산 현대가 위치하게. 그리고 올라가는데요. 오른발로 띄워준 패스!
자, 네, 지금은 살짝 낮았어요. 오히려 길게 처리했으면 어땠을까?
그러면서
장면까지 좋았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접었고요.
네, 제쳐내면서 크로스를 올렸는데요.
패스가 호흡이 계속해서 맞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에어 오른쪽인데요.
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오른쪽 꺾어주는 패스 다시 한번 흘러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터치가 살짝 길었습니다.
왜 지...
인 상황. 이번에 김도혁이 오른쪽으로 벌려준 패스 정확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자, 지금은 일 대일 돌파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돌파 시도합니다.
그렇죠?
안쪽 들어갔어요.
자, 김인성이에요.
들어갔어요. 태클!
자, 상민 선수
하성민의 태클. 여기서 달려가면서 야, 공을 먼저 터치했습니다.
대단합니다.
두 명의 수비가 막고 있고요. 김태환이 뚫어내고 오른발 크로스 연결.
자, 왔어요, 왔어요.
가슴으로 떨궈놓고 마스터 높게 떴습니다. 김신욱, 김신욱의 슛!
김신욱! 자, 김신욱의 터닝 슈팅이었는데,
그렇죠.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이 장면에서 가슴 트래핑 후에 떨궈놓고 슈팅이거든요. 사실 이런 슈팅을 잘하는 선수가 바로 김신욱이고요.
측면에서 김태환이 올려줍니다. 김신욱 선수 그대로 흘렀고요.
자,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정동호, 정동호의 오른발 김신욱! 골! 김신욱 동점골을 뽑아냈습니다.
자, 어려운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헤딩으로 마무리 지었고 자신의 백 번째 공격 포인트를 골로서 기록을 합니다.
공격 포인트 백 개죠. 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정동호의 오른발 크로스 잘 올라왔고요.
네, 지체 없이 올린 것도 효과를 받고, 자, 유현 골키퍼 앞에서 저렇게 방향을 틀어놨기 때문에 유현 골키퍼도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고요.
네. 요니치와의 또 공중볼 경험이 이겼었는데 이걸 또 완전하게 이겨냈던 김신욱 선수. 달아오르고 있는 김태환, 김태환, 김태환의 공격 흘러나왔고요.
자, 측면 열렸어요.
볼 잡고 들어갑니다. 그대로 유현 골키퍼.
어우!
자, 김신욱 선수.
역습으로 가나요. 오른쪽 측면에 김태환 선수를 바라봤습니다. 태클 흘러나온 볼 김태환 이어받았습니다.
자, 역습이에요, 역습이에요.
이어받았어요. 앞쪽에 김신욱이 있는데요. 김태환, 김신욱 주고 김신욱 중거리에 빗나갑니다.
김신욱! 와, 빗나갑니다.
김신욱 머리를 감싸주는데요. 과감한 중거리 슈팅. 자, 왼발로 올려줍니다. 반대편 길게 바라봤습니다. 케빈의 헤딩, 다시 한번 헤딩. 김승규 골키퍼. 오우!
오.
다시 한번 느린 그림을 통해서 보죠.
네, 지금 이 장면인데 여기서 같이 뛰어줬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장면은 제가 보기에는 고의성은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K리그 클래식 십칠 라운드 울산현대 대 인천 유나이티드의 경기 스코어 일 대 일, 양팀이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가졌습니다.
네.